안녕하세요. 막티무스 이영현입니다. 한국 온 지 6개월도 안 됐는데 지금 공항에 다시 왔어요. 네, 오늘은 사실 여행을 가는 거는 아니고 이제 어학연수를 가는 건데, 그래가지고 저 혼자 와 있고 신동이는 없습니다. 학교에서 보내주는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이제 선발이 돼가지고 전액 무료로 좀 가게 됐거든요. 입학 성적 우수자 중에서 몇 학기 이상을 학점 4.0인가? 를 넘은 학생 중에서 교환학생 1년을 갈 건지 6개월을 갈 건지 아니면 단기 어학연수를 갈 건지 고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군대도 뭐 미군 부대에 있었고 얼마 전에도 여행 갔다 왔고 교환학생 막 6개월씩 1년씩 나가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괌대학교로 단기 어학연수 가는 걸 골랐어요. 항공까지 전액 무료 지원이어가지고, 그래서 비행기도 지금 대한항공 공짜로 60만 원이던데 대한항공도 공짜로 타러 왔고 학비 공짜, 식비 공짜, 숙박까지 대학교 기숙사에서 공짜로 완전 무료로 해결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뭐 사실 놀러 가는 거지 뭐. 그래서 우선은 같이 가는 인솔자 한 분이랑 학생 한 명 더 해가지고 저희는 총 3명이 지금 같이 출국을 하고요. 오늘 7월 9일인데 7월 2일에 먼저 나간 다른 팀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합류를 하게 될 겁니다. 사실 여행도 아니고 혼자도 아니고 어학연수를 이걸 어떻게 찍어야 하나 좀 고민이 많은데, 우선은 뭐 어떻게든 되겠죠. 여기 7시부터 된다 그랬는데 지금 6시 46분이거든요. 근데 손님분들이 받는 거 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될 거예요, 그게.
네, 6이요. 유영현이요. 여기 6시 반부터 수령되는 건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괌에서 전달받기로는 7일까지 데이터를 쓰고 그 다음에 충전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아, 저 그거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3주 반 가는데 그래서 8일짜리 3개 샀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로 가자 그러면?
아, 네네네.
여기 셀프인가 봐. 맞죠?
네네네.
어디 가세요?
괌이요.
아, 앞에 분 따라가세요.
네네네. 짐 붙이는 게 셀프네?
관 성남에
확인. 없음. 시작부터 사고 쳤다.
입니다.
저 안으로 들어갔는데 보조 배터리 드셨어요?
네, 제가 있는 거 깜빡하고 넣어버렸는데.
문제 있으면은 고객님한테 연락이 올 거예요. 아니면 게이트에서 직원이 호출할 거니까 일단은 들어가시면 돼요. 지금은 이미 붙이셨으면 이제 어쩔 수 없고.
아, 네. 아, 네.
네네.
감사합니다.
A few inches later.
신기한 게 그 뭐야, 보조 배터리 아까 넣어놓은 거를 짐 검사할 때 티켓 찍더니 진동이 울리더라고요. 진동 울리고 여기 이렇게 수화물 검사실로 가라고. 완전 체계적이네. 이거 원래 외국이었으면은 그냥 짐 빼거나 아니면은 게이트 같은 데서 불러가지고 막 다 풀어 헤치라 그럴 텐데, 남미 여행 중에 한번 없어졌었거든요, 보조 배터리가. 그게 내가 잃어버린 게 아니라 지금처럼 넣어놓은 것 같아, 캐리어 안에다가. 그래가지고 공항에서 그냥 뺀 것 같아요. 짐 안 없어진 게 다행인 거기는 하지만. 이 카메라 들고 들어가도 되나? 대기표를 뽑고 나처럼 보조 배터리 캐리어에 넣으신 분 확인. 네, 잠시만요. 아, 저기 있다. 네, 그거 보조 배터리인 것 같은데. 네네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이따 다시 전화드릴게요. 아니, 총기 소품 나와서. 네. 이 앞쪽에 성함 좀 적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찾았다, 배터리. 한국 좋다. 이 최고의 공항이라고 평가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런. 언제 또 먹을지 모르는 거 많이 먹어놔야지. 한국은 이제 일주일 내내 비 온다는데 진짜 날씨 잘 피해서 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은데? 학교에서 대한항공 끊어주고 감사합니다, 삼육대학교. 너무 좋은데? 어제 체크인 하려고 보니까 그리고 옆자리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창가에 혼자 앉아가지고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은데? 라고 말하자마자 옆에 사람 타는데 아쉽다. 혼자 비행은 날아갔구만. 지난번 여행하면서 비행기를 진짜 많이 탔는데 항상 지금 이륙하기 전 설레는 것 같아요. 어제 밤까지만 하더라도 짐 싸기 귀찮아가지고 좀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이랬었는데 이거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간다. 이거 뭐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게 없네. 아주 기가 막힌 날 떠나는구만.
비빔밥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비빔밥 오랜만이다. 저 이게 너무 좋아요. 대한항공 고추장. 도착이다. 아파 아다이. 이게 괌말로 welcome인 것 같아요.
먼저 가가지고 생필품을 사게 도와주신대.
아, 네네.
그렇게 할까? 아니면 바로 기숙사로 가는 게 좋겠어?
전 살 게 있어가지고.
살 게 있어?
예, 드라이기랑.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그럼 먼저 뭘로 가겠다고?
그럼 식사는 할 필요 없고 거기서 뭐 살 것만 사고 가면 되는 건가?
근데 그 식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오늘 원래 주말이라서 저녁은 없어서.
아, 그럼 알아서 먹어야 되는.
식사 시간을 좀 드릴까 했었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저녁은 먹어야 돼서.
사갖고 와가지고 먹어도 되고 이런 것도 팔고 해서.
아, 네네네네네.
잘 가요.
감사합니다.
유진이야.
<laughs> 오. 와, 습하다. 진짜 습해요. 한국보다 훨씬 습한데? 근데 막 그렇게 덥지는 않고. 근데 날씨 이 정도면 시원한 건가요? 생각보다 안 더워가지고.
오늘 되게 시원한.
아, 맞다. 좀 그래도 미국령이라서 뭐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그냥 동남아네요. <laughs> 너무 익숙한 풍경.
필리핀 같죠 이게? 조금 발전된 필리핀 같아요. <laughs> 처음 여기 와서 되게 필리핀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돈을 막 쓰다가.
네. 아, 근데 물가는 또 아니죠.
물가가 또 미국이지.
아, 비싼 필리핀. 크다. 엄청 큰데? 너무 크다. 이거 나눠 써야겠는데요?
그러게요.
근데 사실 어차피 다 못 쓸 거 제일 싼 게 낫지 않을까요?
맞아요.
이거 11.29. 이거 하나 살까요?
좋아요.
멍청하게 한국에서 안 갖고 온 shaving foam도 하나 사고. 드라이기는 제 생각에 딴 데 어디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뭐야, 농구한다. 아, 근데 진짜 필리핀이랑 너무 똑같아요. 아, 이거 봐, 이게 필리핀이지 무슨 괌이야. 아, 삼삼농구다. 이쪽 동남아 국가들 쇼핑몰이 1층에서 맨날 이런 걸 하더라고요. 행사하고 스피커 겁나 빵빵 틀어놓고. 진짜 남미 갔을 때 어디야? 페루 갔을 때도 딱 그랬는데. 여기는 로스라는 데인데 옷가게 엄청 크다. 근데 여기는 없을 것 같아요. Pepper Lunch.
Hello.
For two?
Yes.
Yeah. Okay. In the meantime, just have you guys wait for me in the behind the red line. The cashier will call you when they're ready.
Okay.
Thank you.
아니 근데 너무 비싼데 진짜?
그러니까요.
와, 메뉴 하나에 저 얼마야? 아, 이거 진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저는 그냥 classic beef pepper rice로 먹어줄게요.
저도 그거 먹어야겠다.
Okay, just the regular beef pepper rice and the 7 Up, $15.90.
오. Yes, alright. Thank you. 맛은 있겠다.
그러게요.
근데 냄새가 엄청 짤 것 같아요.
그렇게 안 짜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맛있다.
괜찮죠, 여기?
네. 맛있는데요?
네.
저도 성공적이다, 첫째. 비 오네. 건물 예쁘다.
여기 맑았으면 저쪽에 앞쪽에 다 바다라서 view가 되게 좋을 텐데.
아, 네. 아, 이런. 날씨가 아쉽네요.
그러니까 아까 낮에 출발했을 때만 해도 날씨가 되게 좋았어.
네, 맞아요. 그래도 캠퍼스 되게 깨끗하고 예쁘다. 와, 이게 하나도 안 보이네.
앞으로 3주 동안 볼 날 많을 거예요.
<laughs> 근데 택시는 어떻게 부르는 거예요?
나 여기서 부르는지.
카톡 채널이 있어요.
아,
그 센터장님 보내준 거 보면 그거
여기가 dome 1이거든요.
네. 아, 따로따로.
네, 돔이 3개가 있어가지고.
네.
저희는 어디예요?
그러니까 그건 나도 몰라.
그거 왔는데?
저희 여러분들은 dome 1에 입실 예정입니다.
Dome 1?
네.
그럼 여긴데? 이게 여기가 dome 1이고 여기가 dome 2, 저기 뒤쪽에 있는 게 dome 3거든요?
예.
Dome 1이라고 된 거지, 그럼?
네.
왼편이 남자 기숙사고 오른쪽이 이제 여기숙사거든요?
네. 여자 기숙. 아. 오, 비. 아니, 여기 나는 이거랑 벗어날 수가 없구만.
학생들이 여기가 공용 공간이거든요?
네. 오, 깨끗하고 좋다. 여기 완전 캠프 KC barrack 같이 생겼다.
Can you type your name in English?
예.
Oh, sorry, it's pretty slow.
It's okay.
<laughs> They give me a Korean name.
Oh, Kim Kyung-hee?
But yeah, they pronounce it like Goni.
Ah, Gunhee.
Goni, yeah.
Ah, like what's your actual name?
Kyle.
Kyle.
Yes.
Okay, that fits well.
<laughs>
<laughs> Somehow. So, are you like the manager for this dormitory?
No, oh yeah, I'm the resident assistant.
Uh-huh.
So what we do is that we manage our different floors.
Oh, okay.
Okay, I can check you in.
All right now?
Yeah.
Okay, sounds good.
I'll just bring it to your room first, and then I'll bring the papers. Hi, my name is Ramsey.
Hi. Ramsey, I'm Tim. Good to see you.
Welcome to Guam. And he'll be helping you out.
Thank you. Okay.
Thank you very much.
Yep.
You're at the very end.
So, am I using with someone else or?
You're probably gonna be alone, unfortunately.
<laughs> I'll figure it out if it's fortunate or unfortunate.
<laughs> Yeah. Oh, it's already open.
<laughs> Shit, it's cold.
Oh, yeah.
That's Fahrenheit, right? 69.
Yeah, that's Fahrenheit.
Oh, okay.
69, that's pretty cold.
Yeah, I can feel it.
We're gonna change it to 76 Fahrenheit.
Uh-huh. Yep, okay.
Have a look around.
방은 뭐 엄청 추운 거 말고는 뭐 이 정도면은 지낼 만한 것 같아요. 뭐 깨끗하네. 어차피 신발 신고 들어오는 거는 뭐 익숙해가지고.
Yeah, there you go.
오, damn technology.
Yeah. <laughs> Very nice.
<laughs> Is this new?
Yeah. Yeah, this is new.
Oh, that's good. 이거 이제 체크인 할 때 medical emergency card네. 아플 때. 그다음에 이게 체크인 할 때 쓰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미리 고장난 거는 여기 체크를 해야 되고, 이게 오케이였다가 퇴실할 때 not okay면 이제 변상해야 되는 뭐 그런 건가 보다. 이런 거 좋네 이거. 괌대학교 기숙사 탐방.
Here's the toilet. So there's three showers and three toilets.
아, okay. Is there hot water in the shower?
I'm not sure because we just got through a typhoon, remember?
Yeah.
The typhoon really affected the water. So over here, laundry.
Ah, okay. Damn.
You can wash and dry. The washer is free.
Really?
Yeah, but the dry, yeah, only the dryer.
Oh, only the dryer. Ah.
Yeah.
Is it $2 for like once?
Yeah, $2. 45-minute dry, I think.
Uh-huh. Ah, so this is the kitchen.
Yeah, it's the kitchen.
Oh.
Hi.
Oh, Gia!
야, 잘 지냈냐?
Yeah, she's my only friend.
Oh.
아, 뭐 있어?
<laughs> 밥 먹고 있어? 어.
아니, 우리 지금 고기 굽고 있어.
아, 진짜? 냄새 미쳤네?
미쳤지?
어, 나 지금 와가지고 이제 둘러보는 중이야.
아, 이따 다 되면 한 입 드실?
그치. Also, basically cooking is all available right here, right? Microwave heating.
Yeah, all you have to do is just clean up after yourself.
Yeah.
Yeah.
Ah, okay.
여기는 괜찮아.
어우씨, 모르는 사람들 천지야. 시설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그 샤워 부스가 3개인 거 빼고는 남자 많이 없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 친구 기숙사 승장? 기숙사 안 살아봐서 뭐라 그런지 모르겠다. 그 친구가 와서 요거 주고 개인정보 하는 거 좀 쓰고 이렇게 해서 갔는데, 보면은 괌대학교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거래요. 여기 완전 볼드체. 술 먹으면 벌금 500달러에 기숙사 퇴출. 이거 진짜 중요하게 여기네. 이 음주 관련해서. 그래서 우리 학교랑 약간 좀 잘 맞나 봐요. 우리 학교도 음주 금지거든, 교내에서. 그 다음에 이건 없어졌대요. Curfew hours, 그 통금 시간은 없어가지고 뭐 놀고 싶을 때까지 놀고 들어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여기서 밤 12시 이후까지 뭐 놀 만한 게 없을 것 같고 뭐 그러네요. 좋다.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콘센트가 지금 매트릭스를 다 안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매트릭스 지금 이만큼 남겨놨는데 이게 매트릭스를 다 넣으면 벽에 붙어가지고 충전을 할 수가 없어. 이거를 좀 더 바깥으로 당겨가지고 약간 경사진 채로 자야 되나 뭐 그 정도? 기숙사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괌 입국하고 대학교 기숙사까지 들어와가지고 대학교 기숙사 조금 알아봤는데, 내일 아침부터는 학교 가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일 아침에는 카메라를 들고 갈 자신이 없어요. 이제 다 모르는 사람들인데 조금 전에 이제 샤워하면서 좀 돌아다니면서 분위기를 봤거든요. 저 빼고 다 친해져 있어가지고 이제 바다 갔다 온 것 같더라고요. 아까 부엌 들어왔을 땐 여자분들은 소고기 구워 먹고 있었고, 조금 친해진 다음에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한번 쫙 촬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